그 이제 자, 우와!
오. 자, 제가 항상 reporting이 맞아요. 신원준 왼쪽, 김현준 오른쪽.
네.
예. 저 선수가 왼쪽 잡잖아요. 피벗풋이 길어져요. 아까 길어지더라고요. 예. 자, 진짜 덥네요. 비가 좀 내렸으면 좋겠어요.
예, 내리는 날씨인데
예. 와, 안 내려보니까 미쳐버릴 것 같아요. 홀릭은 조금 그래도 이정훈이 들어오면서 정돈이 살짝 된 것 같아요.
근데 참 골치 아플 것 같긴 해요.
예, 그러니까 김동완 감독도 이게 안 고쳐지는 거야.
네.
분명히 아니거든, 초빅은 아니었거든. 첫 스타팅이.
지금 여기서 그냥 유우혁 빼버리고 김현준 다시 들어와서
예. 예. 그럼 누굴 넣어요? 신원준 선수 리그를 둘러놓으라고?
아, 신규, 아, 이거 존나 애매하네요.
신기한, 예, 그게 애매하죠. 예. 이럴 거면 김현준 신게 맞아요. 김현준
네, 맞아요. 오!
짧아요. 그렇죠. 밀어야 돼요.
자, 오, 걸렸어요.
신경 줘야 돼요.
살짝.
아, 이것도 제도죠.
신규, 오, 신규.
아니, 많이 좋아져, 많이 늘었어요, 농구가.
예.
예전에는 이제 좀 소박했는데,
원래 그냥 빅선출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3.5번까지 돼요.
예. 와?
네, 그냥 왼쪽이에요.
이정훈이 잘 줬고 유효.
뭐야, 예. 이 라인업이 제일 맞을 거예요.
야,
이 라인업이,
코트 밸런스가 좋네요.
예, 제일 좋아요.
이경민 선수 들어갔다 다시 나왔습니다 지금.
예.
자, 박승하가 hands-off.
와, 신원준!
와! Hands-off 신원준이 했어요.
야, 수비!
야, 이게 8점 차 리드에서 어느새 2점 차까지 따라옵니다.
야, 야, 신원준! 와, 그게 저렇게 순둥순둥하게 생긴 거에 터프함이 섞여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박재영의 1대1로만 갈 게 아니고, 박재영이나 누구죠? 그, 신규현은 putback 득점, 주워먹기 식으로 쓰고, 외곽형으로 찬스 막 던져줘야 돼요.
네.
유혁을 프리 롤로 두고. <coughs> 홀릭은 다시는 이기 안 오거든요. 솔직히 28강에서 2대2 서로 마찬가지겠지만.
그쵸.
예. 예, 그렇죠. 왜냐면은 옛날 홀릭은 맨날 밑선만 주구장창 키 큰 사람만 넣었는데, 농구는 그게 아니에요.
네.
왜 포지션 1번, 2번, 3번, 4번, 5번 있는데요. 예.
그쵸.
그렇죠.
참, 홀릭 기회긴 한데, 또 기회라고 볼 수도 없어.
예.
DRF 꽤 센데.
네.
그쵸. 사이다는 기회가 왔을 때 잡았습니다.
네. 제가 좀 잘 죽거든요.
저희는 근데 엄청난 기회라고 말하기도 민망한 기회였어가지고.
예.
<laughs> 이가 이경민이!
제가, 이경민, 근데 이경민이 두 발 뒤에 선다는 것 자체가 밀려난다는 뜻이에요.
예.
신규현 스킬 세트 보여주나요?
자,
이정우는 볼 백업만 하면 돼요. 많이 안 해도 돼요. 그렇게.
그쵸.
예. 이제 지금 공격수들이 많아서. 그렇죠.
자, 유호요.
이거 넣어줘도 돼요. 여기 괜찮아요.
네, 이제 됐다.
여기 괜찮아요. 아, 진짜 많이 덥네요. 진짜.
아하, 그러니까 이거 조금 애매한데. 영성이가 달립니다.
오른쪽밖에 안 돼서 라인만 따면 돼요.
네.
이경민. 아, 신규현이 잘 막아요.
와, 신기하게 막 도발도 들어가요.
걸렸고요.
와, 이강민!
걸렸고요.
와, hand checking에 대해서 관대합니다.
네. 근데 이게 맞아요, 사실.
네. 공만 쳤으니까.
네. 근데 이제 연맹은 다 파울이었죠. 그렇죠. 넣어줘야죠. 류재철 수비 좋아요. 넣어줘야 돼요.
정선이도 수비 괜찮은데.
예. 아, 볼까요?
정선이 수비 좋아요.
쏴야 돼요. 아. 이정우는 이 라인업은 세컨하고 세컨하고 달라요. 잘 맞추고 있어야 돼요. 진짜로. 예, 던질 각 잡아야 돼요.
던지겠다.
맞죠?
네.
게터프로 던져줘야 돼요, 이거는.
이정훈이 penetration 한다 해봤자
예. 지금 이 라인업 penetration 하면 안 돼. penetration 하는 사람이 두 명이 있고. 아, 14대 12입니다. 네. 제가 점수를 맞춰서 올리기 때문에.
아마 오민우 선수 같은데.
예, 맞아요. 이경민. 어우, 수비 좋아요. 와, 제가 좋아하는 수비예요.
와, 깜짝거리고 있어요. 와, 류대철이. 와?
야, 그렇죠.
이건 뭐 못 넣었어도 그냥 너무 완벽한 공격이었고.
오, 공격이 되는 선수는 아니었는데.
네, 아하.
이정우 안 돼요. 드리블 너무 길어요. Spacing 해줘, spacing. Spacing 조절해줘야 돼요. 이렇게 하겠대요, 본인이.
유혁이 근데 이거 안 좋은데요?
근데 이게 안 좋아요, 이농구가. 예.
제가 아까 막아봤는데 이게 슛다 버리고 두 발 쳐져서 있으면은 좀 애매해요.
예. 네.
와, 이거 이겨냅니다, 심지어.
야, 신규현은 데이터를 좀 넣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선출은 선출이네요.
오.
자, 일단 왼쪽 길. 오.
박스아웃 과정에서 파울이다.
네. 그러니까 저게 가수가 높은 심판이 저거 사실 잘 안 걸리는 파울들인데 제가 저런 걸 참 싫어해요.
네, 맞아요.
아까도 하나 불려가지고.
네. 저는 아까 한번 안 걸렸거든요.
예.
박재영 선수 이제 그냥 팔로 가슴 딱 밀고 있었는데.
예. 아, 신규현이 원래 순둥순둥이었는데 바뀌었네요. 막 도발도 하고.
그러니까 아니 지금 계속 막 얼굴로 막 그냥 예, 두 발 갈겨요.
예. 예, 한번 와봐, 와봐. 예.
무슨 심경의 변화가 있었을까요?
예, 아니, 엘리트 때 많이 맞았나봐요.
여자친구랑 헤어졌나요?
예.
아, 이제 세상의 쓴맛을 느끼고.
예. 아니,
오!
저렇게 투지 넘치는 선수가 아니었거든요.
아, 지금 김동완 감독의 좋은 로테이션이에요, 이거는.
신원준이 에너지 레벨이 좀 떨어져 보이니까
예. 예.
또 김현준도 마냥 앉아있을 수 없거든요. 왜냐면 또 꼭 필요한 자원이기 때문에.
저는 박재영도 잠깐 쉬게 해준 것도 괜찮다고 봐요.
네, 박재영한테도 뭐 좋은 게 나오지 않아요. 와, 봐봐, 발이 바꾸면서 들어가요.
예. 또 잡아요. 또 줍줍이에요.
아,
야, 높네요, DRF가.
네. 이경민이 다
아유, 너무 빨리 줬어요. 자, 네.
신기현이 뭐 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뭐라고? 아, 박승아. 자, 유혁.
와,
우와!
자,
김현준 달립니다.
김현준.
김현준이 달리고.
오, 이거는 반반으로 봐요. 반반으로 보는데, 오패스. 예. 저는 반반으로 봤는데, 야,
자, 잘 뜯었습니다. 김성환. 김성환의 수비가 너무 좋았어요.
예, 16대 14.
반반이었지만 그림상 오펜스가 조금 더.
네. 자, 패턴도 많은 팀이에요, DRF. 이경민 패턴인 것 같은데.
자, 일단 DRF, 와, 공격권을 쉽게 내주지 않습니다.
아, 잘 긁었어요. 예. 그리고 박재영이 생각보다 리바운드가 좋은 편이어서, 예.
네.
네, 속된 말로 킥값 한다고 표현하죠. 예.
<laughs> 킥값을 한다.
예.
얼굴값도 아니고 킥값이 있나요?
아니, 얼굴도 좀 괜찮아요. 이게 유니폼 입었을 때 좀 족같아서 그렇지.
<laughs> 자, 와, 밀어놓고, 와, 좋았어요.
좀 정장 입으면.
좋은 공격이었어요.
자,
정말 골대가 나밖에 없는 공격이었어요.
이정훈.
<clears throat> 자, 유혁이
이런 게 되나요? 안 될 걸로 보는데. 봐봐요. 안 돼, 안 돼.
와, 아니 박사 수비 너무 좋기 때문에.
예, 이영규가 지금 하체가, 이거 저거 미국 운동이거든요.
네.
예, 하체가.
자, 일단 와, 김성진이 바뀌었고, 야, 이영규를 빼야 되네요.
이영규의 생활상은, 예, 끝났네.
아, 뭐야. 아, 노인정이었나요?
인정인가요?
네, 18대 14로 일단, 네, DRF가 4점 리드한 가운데 전반전 종료합니다.
인정이네, 인정.